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또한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시편 십삼 편 일 절로 육 절 짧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근심과 고통 속에서 더욱 의지할 사랑의 주님, 그렇게 되겠습니다. 내용을 쭉 훑어보면 버림받은 자의 시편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다윗의 간절한 탄원시입니다. 이 시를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렵니까? 영원히 잊으시렵니까? 언제까지 나를 외면하시렵니까? 언제까지 나의 영혼이 아픔을 견뎌야 합니까? 언제까지 고통을 받으며 괴로워해야 합니까? 언제까지 내 앞에서 의기양양한 원수의 꼴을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나를 굽어 살펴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나 주 나의 하나님, 내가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게 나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원수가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때에 나의 마음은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너그럽게 대하여 주셔서 내가 주님께 찬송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이 되는데 좀 사실적이고 또 문장이 쉽죠? 그리고 가슴에 와닿죠? 그렇습니다. 현대 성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개역직은, 개역 성경은 구어체로 되어 있어서 아, 다소 좀 무겁고 어, 또 어둡고 그리고 어, 고대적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오늘 이 시의 내용은 다윗의 시입니다. 크게 여섯 절이지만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버림받은 자의 탄식 일 절로 이 절, 두 번째가 버림받은 자의 기도 삼 절로 사 절, 세 번째가 버림받은 자의 찬송 오 절로 육 절 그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에, 이 일 절로 이 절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에, 나를 영원히 잊으셨습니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다윗의 이 기도는 반복된 부르짖음이에요. 여러분, 이 소리가 들립니까? 에, 오늘 우리의 삶에서 당하는 어려움의 어, 그 탄식이나 삼천 년 전에 살아갔던 다윗의 탄식이나 그 성격은 비슷한 것 같아요. 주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정말 공감이 가잖아요. 야, 무엇을 간절히 기다리는데 그게 빨리 안 오는 거야. 혹은 너무너무 힘든 현실을 어떻게 견뎌내겠냐 이거지요. 우리도 이렇게 부르짖을 때가 많이 있지요. 주여 어느 때까지 나를 잊고 계실 겁니까? 뭐 이런 기도해 보잖아요. 주여 어느 때까지 내게서 주의 얼굴을 숨기시겠나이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는데 나타나지 않나. 내가 너무너무 힘들고 억울한데, 억울한데 하나님이 오셔서 도와주지 않을 때 이런 탄식이 나오게 되지요. 주여 어느 때까지 내가 괴로워해야 합니까? 주여 어느 때까지 내 원수가 나를 괴롭힐 것입니까? 주여 어느 때 이렇게 어느 때까지 이렇게 내가 아파해야 되겠습니까? 주여 어느 때까지 이렇게 힘들어야 하겠습니까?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빠져나가는 것 같은 암울한 현실, 그의 원수들이 그를 죽이려 하거나 사면초가에 쌓여있는 현실이죠. 뭐 그는 정치인이었으니까 정적들에 의한 고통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그가 개인적으로 어떤 병에 걸려서 이런 고통을 부르짖을 수도 있어요. 죽을 병에 걸려서 사면초가 도저히 길이 안 보이는 절망적 상황에서 이런 기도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렇죠. 뭐 병에 걸렸다든지 사업이 그냥 내리막길을 걷는다든지 가정에 우환이 있어서 도저히 돈도 떨어지고 나갈 길이 안 보이거나 방법이 없을 때 이런 큰 어려움, 그리고 직장을 갑자기 잃는다든지, 그리고 하던 일이 잘 안 돼서 그냥 온 가족이 길거리에 몰리게 됐다든지, 혹은 가정 식구 중 누구가 큰 사고를 쳐서 어려움을 당했다든지, 아니면 불의의 사고를 만나서 갑자기 가세가 기운다든지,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하루 이틀이 아니고 지속적으로 장기적으로 이런 고통이 진행될 때 우리는 괴롭죠. 코로나십구는 벌써 일 년 반째 참 어렵습니다. 이 시인의 형편이나 우리의 형편이 비슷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탄식을 하면서 부르짖는 것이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늘 탄식, 탄식의 에, 그 뭐라고 할까요? 연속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늘 한 문제가 해결되면 또 새로운 문제가, 새로운 문제가 해결되면 또 새로운 문제가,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런 어려움. 그래서 우리 인생은 참 힘이 듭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었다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을 때가 있지요. 자, 이 사람은 이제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그래서 그 현실의 아픔을 하나님께 기도로 승화합니다. 삼 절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괴로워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주여 응답해 주세요. 이렇게 끝날까 봐 두렵습니다. 이런 것이죠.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내가 여기서 죽는 거 아닐까? 내 인생 여기서 허물어지는 거 아닐까? 아, 내가 지금까지 이루려고 몸부림쳤던 모든 것들이 여기서 다 수포로 돌아가는 것은 아닐까? 그럴 때 두렵죠. 다윗이 지금 그런 심정이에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응답해달라고 부르짖고 있어요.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세요. 삼 절 사 절이 그 얘기예요. 나의 눈을 밝혀주세요. 지쳐서 눈이 잘 안 보이는 그런 상태까지 돼. 너무 힘들면요, 눈앞이 가물가물해요. 정신이 혼미해요. 지금 다윗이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사망의 잘, 잠을 잘까 두렵습니다. 이건 문학적 완곡한 표현이죠. 죽게 됐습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죽을지 모릅니다. 그 말이에요. 야, 원수가 이겼다 할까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릴 때 대적이 기뻐할까 겁이 납니다. 야, 근데 이건 개인적인 두려움도 있지만은 자기가 하나님이 세운 왕으로서 하나님이 쓴 일꾼으로서 적들에게 패했을 때에 자기 개인의 수요와 수모와 수치는 차치하고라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그게 지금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속히 해결해 주세요. 속히 나를 도와달라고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야, 오늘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기도의 모델 하면 다윗이죠. 이 사람은 기도의 사람, 처음부터 끝까지 권력을 가진 자, 모든 것을 가진 자가 이렇게 기도하며 산다는 거 쉽지 않은데 참 믿음이 좋아요. 우리 성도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울러 다윗은 예수님의 모형적 인물로서 우리 예수님은 모든 시작부터 기도로 시작해서 끝까지 기도로 끝냈죠. 그 공생애 사역 중에 매일 기도하고 새벽마다 기도하고 밤마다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했죠. 이거 오늘 우리 기도의 모델입니다. 여러분 어떤 어려움 앞에도 절망 낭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버림받은 나의 자유 찬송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단식을 하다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의 결과는 긍정적이에요. 소망적이에요.
해피엔딩이에요. 참 아름답게 뒤에 끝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반전이 일어난 것이죠. 다윗의 어조가 찬양에서 간구, 간구에서 찬양으로 바뀌는 거죠. 깊은 심연에서 시작한 기도가 하늘로 올라간 것이죠. 그래서 어떤 학자 말하기를 이 시는 겨울에 시작해서 여름으로 끝난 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갑자기 그의 원수들이 물러간 것일까요? 아니면 그가 갑자기 어떤 병에서 치료를 받은 것일까요? 물론 그런, 그렇게 됐을 수도 있지만은 그가 기도 중에 신앙이 회복이 됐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됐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심이 더욱 두터워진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반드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그는 확신을 하였습니다. 확신을 갖다 보니 마음에 뭐가 왔죠? 평안이 왔어요. 두려움, 근심, 걱정, 좌절, 염려가 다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 다윗 마음속에 평안함이 온 거예요. 그래서 완전한 뭐라고요? 반전이 일어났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즉시 응답하시기도 하고 더디 응답하시기도 하고 기도를 안 응답을 안 해주시기도 하고 상황이 더 어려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 오래오래 있다가 해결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한 것은 어떠한 절망과 좌절, 힘들고 두렵고 어려운 현실 앞에서 기도할 때 마음에 뭐가 생겨요? 확신이 생겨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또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요. 또 하나는 마음에 평안이 와요. 마음에 평안이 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물러서지 않고 이 다윗처럼 간절히 탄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선 그 마음속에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응답이 또 옵니다. 다윗은 그렇게 살았어요. 수많은 정적들로 인해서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 신하와 아들이 난을 일으켜서 쫓겨다니고, 그리고 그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그를 배반하고 돌아서도 다윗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말씀을 의지하고 여호와 한 분을 의지하며 소망을 주께 두고 살았으면 평안하게는 살지 못했지만 그는 왕으로 성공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그러한 구속사의 길을 열어놓았고 칠십 세, 당시 칠십 세면 아주 장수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다음 세대로 나라를 이양하는 안전한 삶을 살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는 삶의 현실이 녹록지 않고 늘 힘들고 어려워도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이렇게 좋은 시를 남겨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고 역사 속에 살아가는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이 말씀을 통해 위로를 받고 힘을 얻는 그러한 에, 재료가 됐습니다. 놀랍죠? 오늘도 다윗이 믿었던 하나님, 우리 하나님 굳게 믿고 어떤 탄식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낭망하지 말고 주님께 기도하고 간절히 믿고 의지하여 여러분 삶 속에 평강과 승리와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 굳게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코로나십구 가운데도 저들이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